안녕하세요. 봄TV입니다. 오늘은 개띠의 2020년 월별 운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는 2020년 우여곡절을 겪게 될 것입니다. 상반기의 운은 비교적 높은 편이기에 더 열심히 일하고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하며 좋은 기회를 잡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하반기에 들어서며 침체될 것입니다. 몇 가지의 문제들과 장애물들이 나타날 것이며 우울한 기분을 느끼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전까지 해온 일들을 좀 더 신경 쓰고 2020년 말 행운을 맞이할 수 있도록 더 많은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다음에서 월별 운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행운이 찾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부를 축적하는 강한 능력을 가지고 있기에 차근차근 상황을 만들어 가는 것이 좋습니다. 2월 귀인이 도움을 줄 것이며 많은 것을 가르쳐 줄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행운을 함께 나누면 행복해질 것입니다. 3월 배움이 큰 재산이 될 것입니다. 더 많은 책을 읽고 다른 이들에게서 많은 것을 배우세요. 3월 비교적 여유로운 시간이 될 것이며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더 나은 발전을 위해 이전에는 하지 못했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4월 운이 서서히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목표를 세웠지만 일부는 비현실적이어서 방향을 잃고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를 수 있습니다. 전보다 더 나빠질 수 있고 그런 상황이 약간은 불만족스러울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불행을 강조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5월 다른 사람들보다 상황이 나빠진다고 느끼게 되어 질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빼앗아 갔다고 생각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나쁜 수단을 사용하게 될 수 있습니다. 비합리적일 수 있기 때문에 활력을 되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6월은 다소 성급해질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 대한 충분한 신뢰가 없기에 자신이 외롭고 쓸모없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7월 필요와 욕구를 충족시키지 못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삶에 대한 좋지 않은 기분과 부정적인 태도를 가집니다. 삶이 당신에게 우호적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정신적인 안정을 되찾지 않으면 점점 좋지 않은 상황이 될지도 모릅니다. 8월 돈을 낭비하는 데 있어 매우 관대합니다. 삶에 진지하게 임할 필요가 있으며 불운을 없애기 위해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도록 노력해야 하며 약간의 변화를 가질 수 있도록 하십시오.
9월은 운이 약간 나아집니다. 나쁜 일을 겪은 후에 약간의 교훈을 얻고 열심히 일하는 태도를 가집니다. 일에서 경쟁력을 가지고 있으며 업무 성과로 만족을 얻을 것입니다. 치열하게 경쟁이 있을 것이므로 조심해야 할 것이며 느슨해지지 않아야 합니다. 10월 일에서 장애물이 있을 수 있지만 완벽한 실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짜증나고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업무 성과를 개선하고 동료들을 대하기에 바쁠 것입니다. 관계를 잘 다루는 것이 문제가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것을 도울 것입니다. 충분한 운동을 하십시오. 11월 모든 면에서 행운이 따를 것입니다. 이번 달은 개띠에게 전환점이라 볼 수 있습니다. 지난 몇 달 동안의 경험을 재고하고 운을 소중히 여기지 않은 것을 후회하게 될 수 있습니다. 무엇을 잘못했는지 다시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좋은 변화를 만들기 시작할 것이며 방향을 잡는 감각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12월 금전운이 늘어납니다. 자신의 문제를 발견하고 대처하기 위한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이 행운의 달에 계속해서 삶의 방향을 조정할 것입니다. 금전운을 가지고 더 많은 돈을 벌 것입니다. 힘든 나날도 끝나고 힘든 나날도 끝나고 행복한 날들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